동지들이 계셔서 우리 민주당이 더 커졌습니다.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재명 정부 창출의 동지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예, 정리된 마음은 정리된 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에게 가장 먼저 인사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상식과 원칙 그리고, 그리고 당헌 당규에 따라서 우리 당에서 뭐 잘 처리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대장동이라는 결정적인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예.
더군다나 그게 이제 이 우리 당 경선 과정에서 오십 점 이구 퍼센트라는 아슬아슬한 상황으로 결정이 난 상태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오십구 점 이구가 맞느냐, 사십구 점 몇 프로가 맞는 거 아니냐,
음. 구속 같은 후보 교체 상황이 오는 것도 상정해 볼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하셨어요.
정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이 안 오기를 바라는데 그런 상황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 있다는 것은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어찌됐건 이의제기가 있어서 여러 가지 마음이 이, 이 뒤숭숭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절차가 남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내일 최고위원회에서 정리할 계획입니다.
입니까?
지금 선관위원회는 사실상 이미 결정을 했기 때문에 추가로 법률적으로 이것을 다시 다룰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예.
그러나 정무적으로 저희가 최고위에서 다시 한번 의견을 정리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